근데 누가 잡은겨?
아, 그럼 어떻게 해야지 뭐.
본능이 막 찐.
공격이.
근데 자기는 내일 출근 안 한다 이거지.
나는 출근이야.
아니 운돌림.
아, 은돌이.
<laughs>
그래, 은돌이 일어나.
아, 근데 쉬세요?
누나가 잘못해도 항상 은돌림이 욕을 먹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다 은돌림이 어제 다 은돌림이 됐으니. <laughs>
최악의 상황을 떠올려. 그렇게 하지 마.
빨리 보자.
공격 시작까지 넌 한때 전설이었지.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야.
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.
말하는 거 봐. 씨. 너는 한테 전설이었지만 지금 껍질만 남았대. 씨.
근데 아나가 맞받아치는 거 너무 멋있게 맞받아치지 않아?
맞아.
내
아, 나 너무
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들리는데?
사인은 필요 없다.
이러면서. 화내지 않고, 보지 않고.
한조 있어요. <clears throat>
네.
애쉬 컷.
오른쪽 위에 한조.
좋아.
바티 반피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바티 컷. 아, 한조 컷이네. 바티 썼는데.
우리 돼지잠.
왜 쳐
뚝배기
왜 애들이 아무도 없지?
나가세요?
쓰레기촌도 재미없나? 난 재밌던데 애들이 요즘.
네.
쓰레기촌 인기 엄청 많은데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음.
너무 재밌는데.
아, 바스 밀려나간다.
나 힐 한 번만 주세요. 뒤에.
우리 마스 잘한다.
감사합니다.
우리 바스 화물에 밀려나간다. 너무 귀여워.
불쌍해.
응? 귀엽고.
나이스.
그래.
오른쪽에 아나 있어.
네.
겐지 뒤에 온다.
이한조.
한조 뒤에. 뒤에 뭐 많아요.
그,
벌써 빠졌다.
아!
아이고.
새끼, 아, 짜증나네.
왠지 재웠어요. 어.
아,
어, 아.
왼쪽에 맥크리.
이게 하지 마.
밀었어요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,
아이고. 렉 걸렸다, 순간.
응?
아,
한조 컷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고마워.
한조 일어남.
어,
다시 둠.
한조 죽음.
미쳤어! 옷을 왜 이래?
아니, 어제부터 장난 아닌 것 같아.
아나컷.
예.
아이고.
어, 어디야?
아, 이,
뒤에, 뒤에. 뒤였는데.
아.
이쪽 이 층.
어, 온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영웅 죽지 않아요.
어, 뭐야.
아,
<laughs> 도망갔다. <laughs>
아, 나 이걸 힐 주려고 했는데 제가 받아주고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무서워. 맥크리 있어, 씨.
다시
와,
채우기 궁이에요. 강, 강, 장전용이에요.
살려, 살려.
아, 아, 야.
아이고.
부활하지 마요. 나 좀 보이는 곳에.
오,
엄마야.
오, 씨발.
진짜.
잘 썼다, 좀.
엄마면 뒤졌어, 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 층에 맥클. 아이고.
와, 큰일 났다.
컷.
힐 밴 잘 넣었어.
도망가.
Regroup, regroup.
전투가 끝나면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뽕을 누구한테 주지?
겐지 컷.
나이스.
나이스.
저 고쳐졌어.
가벼운 부상이다.
힐 밴이라 죽을 것 같아요.
넌 무사할 거야.
<laughs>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들어가요.
또, 네. 죽었다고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아야.
어?
공보 빨아서 헤드 한 방이야.
넌 강해졌다.
아우.
돌격해!
살릴라고.
조용히.
잘했.
아, 그냥 죽여도 될 것 같아. 아니, 밥이 깨웠네.
넌 내가 지킨다.
어!
아! 한 대 못. 뭐야, 나 이거지. 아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대박이.
오!
뒤는 나한테 맡겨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
밀어, 밀어, 화물 밀어.
바로 움직이면서
충격 열어주세요.
그 정도로는 안 죽어.
<laughs> 안 보여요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,
어, 아, 뭐야,
뭐야, 뭔 일이야.
아!
무릎 합시다.
반가워.
녀석들.
거기 안녕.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다 스캔으로 하네.
치유의 물결 가동.
야, 이게 안 온다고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와,
치료제 투여했다.
너무 들어가더니, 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뭐야, 저 위에 다 있네.
치유의 물결 가동. 전투는 계속됩니다.
누님 그 앞에 많아요.
봤어.
어?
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어, 나이스 방벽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그 위에 있어, 한줄 사람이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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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위에 뭐 있다.
겐지 반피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해.
나 몰라.
좀 아플 거야.
아,
뒤는 나한테 맡겨.
오, 살았다, 살았다.
용 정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겐지 이 층 내려왔다. 아이고, 미안.
어?
아, 어쩐지 챙겨내기에 좋은 거지?
영웅이여,
아, 내구!
어, 내 거 쏘는 타이밍에 튕겨냈어.
일어나세요.
잘했네.
허허, 큰일이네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괜찮아, 괜찮아.
본대 싸움을 해야 될
이제 괜찮을 거야.
우후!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나이스!
나이스. 되게 궁 왔는데.
아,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오른쪽 리퍼.
리퍼 반?
어, 위쪽에.
리퍼 필이네.
나이스. 어, 어.
적이 절 공격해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너의 뒤엔.
나이스. 자자.
짜잔. 수고했어요.
수고했어요.
도와주려고 했는데 빨리 자야 돼가지고 원숭이 해줬다 내가.
갔네. 빤스런했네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, 미쳤더라.
오,
오늘도 얘는 핵 신고를 받겠죠. 어이씨.
이걸 핵신고로 받을 것 같아.
빼기.
말도 안 돼.
어이씨.
야, 그 틈을
정말 핵이구나. 조만간 내가 신고할 거야.
나도
수고했어요.
아, 안 돼요.
네.
<laughs>
그랬어요.
대요.
고생.